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과 감동입니다. 제목, 빵 하나로 구한 마을. 작은 나눔이 때로는 세상을 바꾼다. 몇 해 전 나는 오스트리아의 알프스 산맥을 여행하던 중 작고 고요한 마을을 방문하게 되었다. 이름도 생소한 마리아첼이라는 마을이었다. 산맥에 안긴 이 마을은 마치 동화책 속에 나온 듯한 풍경을 자랑했고, 그곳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는 겨울 햇살처럼 포근했다. 그곳의 한 작은 빵집에서 나는 주인 할머니에게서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들었다. 그녀는 매일같이 아침이면 갓 구운 호밀빵과 버터롤을 진열하고 오후가 되면 마을 아이들에게 따뜻한 코코아와 함께 작은 조각의 케이크를 나누어 주곤 했다. 그녀의 눈겐 깊은 주름이 있었지만 미소만큼은 아이 같았다. 이 마을이 옛날에 큰 전염병에 걸렸던 거 알고 있니? 그녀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아니요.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100년도 넘었지. 겨울이 특히 길었던 해였어. 산을 넘던 장사꾼이 전염병에 걸린 채 마을에 들렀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렸단다. 온 마을은 격리되고 눈이 높이 쌓여 외부와 완전히 고립되었지. 음식을 나르던 길도 약을 구할 수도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굶주리고 병든 사람들은 기력이 쇠해져 갔다. 마치 그 겨울이 마지막이 될 것처럼 절망적인 순간이었다고 한다. 그때 한 빵 굽는 소녀가 나섰다. 이름은 엘리사. 고작 13살이었지만 매일 어머니를 도와 작은 오븐 앞에 앉아 빵을 굽곤 하던 아이였다. 어느 날 그녀는 마을 한복판에 있는 작은 성당에 조심스레 호밀빵을 몇 개 두고 갔다. 하늘이여, 이 빵이 병든 자에게 닿게 해주세요. 다음 날 성당 입구에 빵이 사라져 있었다. 그리고 그 주위에 작게 접힌 쪽지가 떨어져 있었다. 감사합니다. 아직 살고 싶습니다.
그날 이후 엘리사는 매일 빵을 하나씩 구워 성당 앞에 놓았다. 그녀의 작은 행위는 점점 마을에 퍼져 누군가는 사과를, 누군가는 말린 고기를 남기기 시작했다. 직접 만나진 못했지만 서로의 생존을 향한 마음이 연결되었던 것이다. 몇 주 뒤 날씨가 풀리고 외부와의 길이 다시 열렸을 때 마을 사람 대부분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나눔 덕분이었다. 할머니는 이윽고 오래된 오븐을 가리켰다. 저 아이는 나의 외할머니였단다. 그리고 지금 이 오븐이 바로 엘리사가 빵을 굽던 그 오븐이야. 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빵 하나로 시작된 작은 용기, 이름 없는 희생과 나눔이 만들어낸 기적 앞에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도 어쩌면 그 마을처럼 보이지 않는 추위 속에서 누군가의 따뜻한 마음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거창하지 않아도 한 조각의 빵만으로도 누군가의 오늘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 이야기는 마치 오스트리아의 겨울 하늘처럼 맑고 따뜻한 울림을 주었다. 제목: 당나귀 우체부. 진심은 언제나 길을 찾아간다. 몇 년 전 나는 남미를 여행하던 중 페루의 안데스 산맥을 따라 펼쳐진 작은 마을 우쿠파타를 찾았다. 해발 3000m가 넘는 고지대 마을. 바람은 살을 에듯 불었고 사람들은 얼굴 반을 목도리로 감싼 채 다녔다. 인터넷도 전화도 잘 터지지 않는 그곳에서 나는 예상치 못한 특별한 존재를 만났다. 저 친구는 이 마을에서 제일 성실한 배달부랍니다. 그 말을 한 이는 마을의 초등학교 선생님이었고 그가 가리킨 곳에는 짐 가득 지고 천천히 걸어오는 당나귀 한 마리가 있었다. 낡은 가방 두 개가 몸 양쪽에 매달려 있었고 목에는 작은 종이 달려 있어 걸을 때마다 땡그랑 소리가 났다. 녀석의 이름은 페드로였다. 페드로는 우쿠파타 마을의 유일한 우체부였다. 모든 것은 한 소년의 마음에서 시작되었다.
12살 소년 미겔은 도시로 떠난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내고 싶었지만 이곳엔 우체국도 우편함도 없었다. 그 대신 마을 어귀에서 주 1회 지나가는 산 아래 마을 트럭이 유일한 소통 수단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트럭 정류장이 마을에서 3시간 거리에 가파른 산 아래에 있다는 것이었다. 미겔은 그 길을 여러 번 왕복하다가 어느 날 문득 생각했다. 우리 집 당나귀 페드로는 매일 옆 마을까지 짐을 나르잖아. 그럼 편지도 나를 수 있지 않을까? 그날 이후 미겔은 작은 가방을 당나귀 양쪽에 달고 마을 사람들에게 편지를 모았다. 할머니는 병문안을, 소년은 친구에게 그린 그림을, 선생님은 교육청에 보고서를 써 넣었다. 편지는 페드로의 등에 실려 먼 길을 걸었다. 미겔은 매주 한 번 당나귀를 이끌고 산 아래까지 내려가 트럭 기사에게 편지를 맡겼다. 처음에는 모두 웃었다. 편지를 당나귀가 배달한다고? 귀엽군. 하지만 그 일이 몇 달, 몇 해 지속되자 마을 사람들은 진심으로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그림 엽서, 시, 생일 축하 카드, 그리고 몇 장은 울음 젖은 작별의 편지였다. 페드로는 우쿠파타 마을의 마음을 싣고 꾸준히 걸었다. 한 번도 늦지 않았고 눈이 오거나 비가 와도 결코 편지를 떨어뜨리지 않았다. 어느 날 나는 페드로와 미겔이 나란히 걷는 모습을 따라 걸었다. 미겔은 이제 18살의 청년이 되어 있었고 대학에 합격해 도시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페드로에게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이 친구가 없었다면 우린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없었을 테니까요. 나는 그날 산 아래에서 멀어지는 페드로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요즘 세상은 손가락 하나로 메시지를 보내지만 그 속엔 진심이 담기지 않을 때가 많다. 오히려 느리게, 무겁게, 먼 길을 돌아가는 그 당나귀의 걸음 속에 더 깊은 감동이 숨어 있었던 것 같다.
지금도 우쿠파타 마을에는 한 마리 당나귀가 땡그랑 소리를 내며 길을 걷고 있을까? 혹시 편지를 전하러 가는 걸까? 아니면 그저 누군가의 마음을 싣고 잠시 쉬러 가는 걸까? 우체국도 인터넷도 없던 작은 마을에서 누군가는 당나귀 한 마리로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세상은 그 이야기 하나로 아주 조금 더 따뜻해졌다. 제목: 나무 위의 도서관. 세상을 바꾸는 건 큰 돈이 아니라 작은 꿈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다. 우간다 북부의 한 시골 마을, 구불구불한 진흙길을 따라 끝없이 이어지는 초록의 들판 사이 오래된 망고나무 하나가 서 있었다. 그 나무 위에는 작지만 특별한 공간이 있었다. 책이 가득한 나무 위 도서관이었다. 나는 이 이야기를 한 다큐멘터리에서 처음 보았다. 화면 속에는 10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자전거에 책 몇 권을 묶어 싣고 먼지를 날리며 달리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아이작 무아냐. 카람조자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아이였다. 아이작이 살던 마을은 전기도 인터넷도 변변한 학교도 없었다. 아이들은 대부분 하루 종일 물을 길러야 했고 저녁이면 램프조차 없이 어두운 천막 안에서 하루를 마쳤다. 그런데 아이작은 달랐다. 그는 활자를 사랑했고 글을 읽는 순간만큼은 자신이 우주를 떠도는 여행자처럼 느껴진다고 말했다. 하지만 책은 너무 비쌌고 도서관은 너무 멀었어요. 그래서 아이작은 자신만의 방법을 생각해냈다. 마을에서 가장 큰 망고나무 위에 헌 나무 판자를 얹고 고물상에서 주운 책 몇 권을 쌓기 시작한 것이다. 동생의 낡은 운동화를 베개 삼아 그는 그 나무 위에서 해질 녘까지 책을 읽었다. 처음엔 다들 미쳤다고 했죠. 나무 위에서 뭘 하냐고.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망고나무 아래 모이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낡은 교과서를 가져오고 또 누군가는 찢어진 그림책을 기워 붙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해서 나무 위 도서관은 하루, 이틀, 그리고 몇 달을 이어갔다. 그 마을을 방문했던 한 유럽인 봉사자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소셜 네트워크에 올렸고 전 세계에서 감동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이 도서관을 지켜주세요. 책을 보내고 싶어요. 아이작을 응원합니다. 몇 달 후 아이작은 마을에서 첫 번째 실제 건물 도서관의 문을 여는 아이가 되었다. 그 도서관의 이름은 여전히 나무 위 도서관이었다. 나는 가끔 생각한다. 그저 작은 사다리 하나, 나무 판자 몇 개, 그리고 몇 권의 책. 그뿐이었던 것이 어떻게 하나의 마을을 바꾸는 불씨가 되었을까? 그것은 어쩌면 지금 가진 걸로 할 수 있는 걸 먼저 해보는 용기 때문이 아닐까. 사람들은 종종 나는 가진 게 없어서 라고 말한다. 하지만 진짜 없는 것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속 작은 시작을 믿는 용기인지도 모른다. 아이작은 그걸 보여주었다. 무너질 것 같은 망고나무 위에서도 그는 더 나은 내일을 향해 계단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 위에서 꿈은 조용히 페이지를 넘기고 있었다. 제목, 낙타의 침대. 진정한 지혜는 권위가 아니라 유연한 사고에서 비롯된다. 나는 오래전 중동 여행 중 들은 이야기를 잊을 수 없다. 요르단의 어느 사막 마을에서 만난 한 노인이 들려준 낙타와 침대 이야기다. 그는 긴 하얀 수염과 해에 그을린 피부를 가진 마치 전설에서 튀어나온 듯한 모습의 사람이었다. 작은 모닥불 옆에서 끓인 민트차를 나눠 마시며 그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옛날 옛날 이 마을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알려진 셰이크가 있었지. 사람들은 그를 해결사라고 불렀다네. 뭐든 문제만 생기면 셰이크의 천막 앞으로 길게 줄을 서곤 했지. 어느 날 마을의 한 상인이 셰이크를 찾아왔다. 그는 부유한 낙타 상인이었고 먼 지역에서 무역을 하며 큰 부를 쌓은 사람이었다. 그의 고민은 단 하나, 자신의 침대에 낙타가 눕는다는 것이었다. 낙타가 침대에 눕는다고? 내가 웃으며 물었다. 노인은 껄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참 기가 막히지. 상인은 말했지. 매일 밤이면 내 낙타 한 마리가 천막 안으로 기어들어와 내 침대에 몸을 눕히는 겁니다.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오늘은 꼭 그 이유를 찾아내고 싶습니다. 셰이크는 고개를 끄덕이며 며칠 시간을 달라고 말했다. 그리고 마을의 다른 이들에게도 수소문을 시작했다. 혹시 누군가 비슷한 일을 겪은 사람은 없는지, 낙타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아는 것이 있는지를 말이다. 며칠 뒤 셰이크는 그 상인을 다시 불렀다. 자네의 낙타는 말이야. 셰이크가 말했다. 사실 자네보다 더 일찍 이 천막에 들어온다네. 무슨 말씀입니까? 상인이 당황했다. 자네가 천막을 설 때 말이야. 매번 같은 자리에 같은 방식으로 침대를 놓지? 그리고 자네의 낙타는 늘 자네보다 먼저 그 자리에 와 쉬곤 하지 않았나? 예, 늘 같은 자리였습니다. 낙타는 반복되는 공간 구조를 기억하고 습관을 유지하는 동물이지. 자네의 침대 위치가 낙타가 낮잠을 자던 그늘진 자리와 겹치는 것이야. 자네가 새로운 침대를 들인 것이 아니라 낙타의 침대에 자네가 눕기 시작한 셈이지. 상인은 머리를 감싸쥐며 웃었다. 그런 단순한 이유라니.
그럼 이 문제의 해결책은? 침대를 반대편으로 옮기게. 단, 방향은 매일 다르게 바꾸게나. 그 후로 낙타는 더 이상 침대에 올라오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문득 생각했다. 우리는 종종 문제의 원인을 너무 멀리서 찾는다. 누군가를 탓하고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불평을 늘어놓는다. 하지만 때로는 문제의 중심에 바로 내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해답은 생각보다 단순할 수도 있다. 요르단 사막의 모래바람 속 그 이야기는 내게 큰 울림을 주었다. 셰이크의 지혜는 어디서 온 것일까? 아마도 고정된 관념이 아니라 유연하고 관찰력 있는 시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나는 지금도 침대를 옮길 일이 생길 때마다 그 낙타와 셰이크를 떠올린다. 사소해 보이지만 중요한 것들, 그 안에 인생의 유머와 교훈이 숨어 있기 때문이다.